포항시는 조선시대 성곽인 연일읍성의 보존과 활용에 학술적 가치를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이를 바탕으로 국가유산 지정을 추진한다고 이십오일 밝혔습니다. 연일읍성은 남구 대송면 남성 일 리의 한 마을을 둘러싼 석축 성곽이라고 전하며 길이 약 이 킬로미터, 높이 최대 이 점 오 미터에 이르는 성축 성곽이 잔존하는 것으로 확인되며 보존 상태도 매우 양호한 것으로 확인됐다고 전했습니다. 성곽 안에는 연일 정씨의 시조인 형양공 정순명의 묘와 이를 지키는 재실 남성제가 위치해 있다고 전하며 연일읍성에 관한 문헌 기록도 풍부하다고 전했습니다.
세종실록에서 천사백삼십 년과 천사백삼십구 년 경상도 연일에 성을 쌓았다는 기록을 전하고 천오백삼십 년 간행된, 어, 신증동국 여지승람에는 둘레 이천구백사십 자, 높이 열두 자, 우물 세 개 등이 언급되어 있다고 전했습니다. 여지도시를, 도서를 비롯해 다양한 문헌과 고지도에서 읍성의 위치, 규모, 주요 시설에 대한 정보가 상세히 담겨 있으며 십팔 세기 중엽 제작된 여지도에는 읍성과 내부 객사와 동원의 위치까지 표시되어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이러한 역사 자료를 바탕으로 올해 연일읍성의 중, 중장기 보존 활용을 위한 학술 용역을 추진하고 자료를 종합해 보고서를 작성해 연내 경상북도에 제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시는 이를 토대로 국가유산 지정을 위한 협의에 나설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고려사절요의 기록에 따르면 포항에는 천십일 년 고려 현종 이 년 동여진 침입에 대응해 청하, 흥해, 연일, 장기 등 네 개 고을에 성이 축조된 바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후 이동과 석성 개축을 거쳐 조선시대 읍성으로 기능해 왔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중 장기읍성은 국가지정문화유산으로 지정돼 복원 정비가 추진 중이지만 나머지 읍성은 주거지 개발 등의 영향으로 상당 부분 유실, 훼손됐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흥해읍성과 청하, 청하읍성은 읍면 중심지로 주거지와 상권이 밀집돼 복원 정비에 시간과 예산이 많이 소요되는 반면 연일읍성은 비교적 외곽에 위치하고 성곽의 형태도 뚜렷하게 남아있어 복원 정비가 비교적 수월한 여건이라고 전했습니다.
포항시 관계자는 향후 국가유산으로 지정되면 관련 예산을 투입해 성곽 일부를 정비하고 탐방로와 조망 포인트를 조성할 계획이라며 연일읍성을 시민이 향유하는 역사문화 관광 지원을, 지원으로 육성해 나가겠다고 말했다고 안종근, 한종근 기자가 서울일보 삼면의 소식을 전해왔습니다.